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?
네, 일진다이아요.
일진다이아 사셨어요?
예, 48,700원에 5%요.
<gasps> 그 밀리니까 걱정되시겠다.
아, 근데 제가 잘못 산 것 같아요. 역배열인데, 맞죠?
예, 맞아요. 예, 맞아요.
내려가는 그 추세 그냥 수소차라서 좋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샀는데 사고 났더니 그래서 잘못 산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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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예, 역별, 이제 좀 느낀 거죠. 다음에는 이 자리에서 안 사면 되잖아요.
네,
그러니까 원래 세상에는 공짜 점심은 없다 그래요. 내가 손해를 봐야 느끼는 거잖아요. 그러지 않으면 느끼지 못할 거예요. 그죠? 아, 다음에는 이 자리는 사지 말아야겠다라고 딱 오잖아요.
네,
그러면서 지금은 손실이겠지만 나중에는 그 가치적으로 더 나한테 수익인 거예요.
네, 네,
그렇지 않을까요? 주식으로 우리가 하루만 오루만 하고 할 게 아니고 내년에도 할 거고 한 번 주식시장에 들어오면 평생 하게 되거든요.
네,
맞아요. 그러니까 수소차 다 좋은 거예요. 퍼포먼스가 날 수 있어요. 근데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쉬어가는 거잖아요.
네,
이걸 조정이라 그래요.
네,
그죠? 맞죠? 아까 얘기했잖아요. 역배열에서는 꺾기 조정의 시그널이 나오는 게 역배열이라고 흔히들 얘기해요.
네,
가격의 배열이 정배열과 역배열이 있거든요. 역배열은 뭐냐면 쉽게 얘기했을 때 조정의 시그널을 줄 때 이평선들이 가격이 역배열이 돼요. 그건 조정이 들어오겠구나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고 이게 정답은 될 수가 없어도 예측을 하는 거예요. 왜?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으니까 5,000원짜리가 7만 원까지 올라왔었잖아요. 그죠? 쫙! 그랬다 어때요?
네,
7만 원 찍고 조정을 주는 거잖아. 그러면 이 조정을 줄 때는 거의 가격이 몇 프로까지 떨어지냐면 50% 정도 떨어져요.
네.
7만 원의 반은 얼마예요? 예, 그 4만 원 언저리에 여기가 1차적으로 지지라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
35,000원이요. 네,
다음에는 그렇게 생각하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근데 수소차를 버려야 할 카드는 아니라는 거죠.
네,
또 움직일 수 있겠죠. 그러면 지금 팔아야 돼? 라고 생각했을 때 타이밍이면 나빴지 지금 타이밍이면 좋아요, 안 좋아요?
좋아요.
왜? 가격 조정이 끝난 거니까.
네,
50% 정도 빠진 거잖아, 가격이. 그럼 가격의 밴드폭, 내가 샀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, 없어요?
네,
있다는 거죠. 왜?
네,
트렌드 자체는 수소차, 전기차가 앞으로 대세가 될 거니까. 그죠? 그러면 영향이 있는 거잖아요.
네,
그러면 내가 타이밍을 다음에는 잘 잡아야겠구나라고 하나만 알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
네, 네.
쉽죠? 이걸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세상에는 공짜 점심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
선생님, 그러면은 이거는 언제 추가 매수를 하면 되나요? 이거 양봉이 두 개 들어올 때 하면 돼요?
네, 맞아요. <laughs> 야, 잘하네. 공부 열심히 하시네요.
아, 선생님, 팬이라서 그렇습니다.
아, 그래요. 감사합니다. 예. 공부해서 내가 항상 공부해서 남주자. 예, 공부.
근데 많이 놓치고 있어요. 보이지가 않아서 아직 눈에 보이지가.
첫 술에 배부를 사람이 없어요. 처음부터 잘 된다는 건 그건 안 돼요.
네.
왜 그러냐면 우리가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막 뛰어다니는 아이 없잖아요. 어머니 사랑과 그다음 자기만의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걷게 되고 뛰게 되는 거잖아요. 그게 성장이라고 그러는 거잖아요. 처음부터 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
네.
그러니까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면서 우리가 배우면서 느끼는 거죠. 아, 다음에 이거를 한번 해봐야지. 그러니까 매매지를 잘 써봐요. 이적이라는 거는 시그널이 나오는 거예요. 우리가 몸이 아프잖아요.
네.
그럼 2, 3일 후에 아, 내가 감기 걸릴 거예요. 그럼 분명히 감기가 와요. 그죠? 그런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. 똑같아요. 시그널을 잘 잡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종목 조만간에 움직일 거예요.
네.
이적 잡고 오늘 밀리더라도 반등 나와요. 그러니까 한번 좀 더 끌고 갔다가 팔지 말고 한번 가져 한번 가보세요.
네.
손해 나고 안 나올 수 있어요. 5만 원대, 5만 원 위쪽으로 한 번 더 올라가면 레벨업이 더 돼요. 그러니까 좀 더 들고 가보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힘내시고요. 공부 열심히 하세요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